십니까?
야, 내 말 씹냐?
온유 튕겼다.
야, 얘 침대 써도 되냐고.
침대 10분에 부셔야 돼, 10분에.
침대
지금 배드워즈 토너먼트식인데요.
응. 때리고, 때리고.
온유 vs 서진이 형입니다. 서진이 형 말할 것 같으면 초고수라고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응, 살았죠?
야, 위치 바꾸기 해.
위치 바꾸기를 못하는 전원유 선수 아쉽다. 잠깐만, 기회를 넘보는데 에이, 어림없죠.
이걸 못 본다고?
온유 씨 피가 차는데.
오, 살았어.
와, 이걸 사네?
온유 지금 떨어졌습니다.
가.
아이고, 5개를 뺏겼습니다.
오케이, 풍선 나.
그럼 이어서
잠깐만, 아이템 유지 안 껐어?
아니, 주면 안 되지, 대회에서는.
아이템 유지 켰어? 안.
결승전에서만 그거 아이템 계속 유지되는 거는 지금 해도 됩니다.
야, 혹시 도검만 써야 돼?
잠깐만요.
야, 그거는 솔직히 없지.
근데 결승전이 잠깐만요.
그럼 게임 진행이 안 되지.
말 끊지 마세요. 근데 결승선에서는 그게 금지됩니다. 왜냐하면은 초고수 서진이 형도 있고 초고수
아, 근데,
오!
여준이 형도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전원유가 좀 불리하지 않아?
이게 뜬다고?
하지만 온유 선수 역시 고수는 고수네요. 애매보단 다이아가 중요합니다.
야, 온유한테 아이템 좀 줘도 될까?
빠르게 아이템 갑옷들을 맞춰야 돼요.
오,
아처석궁! 서진이 형도 아처석궁, 그리고 온유도 아처석궁이 떴습니다.
야, 전원유한테 아이템 좀 줘도 될까?
나 이미
아,
안 돼.
아처석궁 있어.
야, 그런 게 어딨어.
그건 안 됩니다.
아니, 서진이 너무 잘해.
근데 신기한 게 둘 다 아처석궁이 떴어요. 이게 진짜 홀리몰리한데요. 잠깐만요. 전원유 선수 당하고 있습니다. 서진이 형 선수한테. 과연 전원유 짓는 건가요? 전원유 선수 졌습니다. 다녀와.
야, 스폰킬.
아, 스폰 킬 아니야, 이거. 아, 얘가 자꾸 나랑 뜨재. 오케이, 이제 빼줄게.
야, 형이 왔잖아.
일단 도망가는 서진이 형 피가 없군요.
이게 왜 스폰 킬이야.
온유 선수로 교체하겠습니다. 온유 선수
뭐야, 나 또 석궁 떴는데, 아처 석궁?
운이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빠빠빠. 서진이 형 갑자기 애매를 모아서 석궁을 맞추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아니, 석궁 안 맞춰도 돼. 이미 석궁 있잖아. 저도.
맞습니다. 그래서 다갑 아니면 다검을 살려는 모습인데요.
아, 이미 에메랄드 있습니다.
그럼 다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대회에서는 단검 금지, 낫 금지.
단검이 금지라고? 나 어차피 일반 검밖에 안 써가지고 단검 필요 없어.
맞습니다. 도검만 사용 가능합니다.
잠시만요.
도검만 사용 가능.
아니, 그럼 미리 말해줬어야지.
잠시만요.
아, 야, 게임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데.
잠시만요.
왜?
전원이한테 특별한 아이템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런 게 어딨는데. 아, 진짜.
그딴 건 없습니다.
야, 그딴 거 그냥 대회에서 그냥 금지해야 되잖아.
맞아, 대회에서 이거 금지돼 안 쓸 거야.
네가 쓴다며.
전원유 선수 아직 철갑을 못 입어서 계속 갑니다.
자, 저 철갑, 아, 맞췄네.
이렇게 맞췄지만 어쩔 수가 없군요. 자, 서진이 형 선수 교체. 아, 죽었습니다.
일단.
그리고 침대 깰 시간은 그래도 아직 5분은 남았군요. 그래서 여기서만 스폰 킬도 금지 설정해서 계속 여기서 스폰 킬을 한다면 반칙소리로 꼴등이 됩니다.
아, 침대를 깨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 하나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젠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시.
자, 그럼 무지개 건전지 기자 한번 이 상황을 정리해 주십시오.
아, 지금 서진이 선수는 아주 좀 다이아 풀세트도 아주 잘하고 있는데 전원유는 전원유 선수는 애매가 부족하여 지금 아무것도 철갑밖에 맞추지 못한.
그리고 컨트롤도 너무나 약한지 바로 떨어졌습니다. 저 같으면 계속 쭉쭉 이어나갈 텐데. 그럼 이제 로즈부 기자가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상황을 아다시피 서준이 형은 방어구 아니면 검을 선택했을 겁니다.
어, 깜짝아, 너 왜 왔어?
형 나가세요.
저리 가.
나가세요. 나가세요.
저리 가란 말이야.
자, 그럼 지금 상황을 제가 <laughs> 여기 나와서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죽어.
보이드검이 떴습니다. 드디어 보이드검이 떴군요. 그러면
보이드감 떴다고, 누가?
형이요. 당신이요. 당신이 보이드검 떴잖아.
근데 그딴 거 왜 씀? 안 쓸 건데.
근데 왜 안 먹었음? 보이드검.
보이드감 안 좋아. 떨어져!
빰빰빰! 지금 전원유 선수로 교체하겠습니다. 드디어 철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철검을 샀군요. 맞습니다. 철검을 샀는지 1년이 지났습니다.
아니,
컷.
아니, 이형 이 정도면 스폰 킬이야.
스폰킬이.
네, 보라맛불 먹으러 왔어요.
자, 그럼 다시 온유 선수로 바꾸겠습니다. 보이드갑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스트피드. 아, 선 넘었죠.
<laughs>
하지만 온유 선수도 지지 않는데.
오, 레블이 떴네.
레벨이 떴다는 건
하지만 쓰지 않죠.
게임. 잠깐만, 게임 레벨이 뜨면 게임이 끝났다는 뜻이 맞.
하지만 안 쓸 건데. 하지만 레벨 안 쓸 겁니다.
응?
아니.
일단 보이드가 없애고. 아니, 저건 또 뭔데? 저기 가.
저거, 아, 쏘지 마세요. 기사, 무지개 건전지 기사님인데.
무지개가 가.
아니, 자꾸 스폰 킬.
무슨 뭐 빠빠빠.
한 번만 죽이면 스폰 킬 아닌데 두 번 때리면 스폰 킬이.
지금 온유 선수 너무 슬픕니다. 아니,
자, 우리 제우스 선수는 어떻게 할까요?
인벤 세이브를 안 했나요?
네.
결승전에서는 인벤 세이브를 안 하는 건데.
나 지금 한 번도 안 죽었어. 근데 벌써 8kill을 했어.
오, 석궁 떴다.
아, 여기 너랑 시간 끌면 안 돼. 나 오늘 에메랄드 먹었잖아. 너 때문에, 지훈아. 아, 이제 드디어 거의 침대를 깨도 된다. 오, 내 집에 있네.
자, 무지개 건너뛰기 아나운서 지금 어떤 상황이십니까? 한번 말해주십시오.
아, 지금 저는 못 말해요.
뭐지? 자, 제가 상황 말해드립니다.
아니, 뭔.
에메를 지금 저기 안에 넣. 맞습니다. 이제부터 인벤 세이브가 되면은 뺏기면은 됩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야,
결승전에서만 안 되죠.
인벤 세이브 된다고?
결승전에서만 안 돼.
아, 야, 그럼 이제 끝내러 간다.
그리고 패자 부활전에서.
이제 끝내도 되지?
지금 끝내려는 제우스 선수. 하지만 거대화됐다.
아니, 뭔데, 너는 또. 아니, 아니, 저리 가.
<laughs>
야, 게임 방해, 방해, 방해.
빰 빰빰빰.
자, 이제 침대를 깨도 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주 기쁜 소식이죠.
맞습니다. 이제 50초 후에 게임을 침대를 끝내도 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뭔 소리야?
아니, 자꾸
중요한 시간이 드디어 다가왔군요. 아레스창이 날라오지만 택도 없지요. 서진이 형, 이때
아니, 서진이 형 자꾸 반칙 써.
무슨 반칙?
반칙 안 썼어.
아니, 스폰 킬 하잖아, 자꾸.
야, 대신 내가 레벨 줄 테니까 다시 싸워. 오케이?
그럼 온유한테 지어진 마지막 기회인데요. 과연 서진이 형 선수는 레블에서도 이길 것인가? 아니면은 석궁과 다이아검의 조합으로 레블을 이길까?
저기요, 저 안 졌는데요.
이 상황이 주목됩니다.
아니, 뭔 소리야.
안 졌는데요.
언젠간 줄 거야.
근데 제가 다음 선수를 출전하는
아, 부활시켜줘, 빨리.
아, 나 부활 시키고 있어.
빠빠빠 부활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원이 소리.
아, 근데 부활이 안 돼, 왜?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서진이 형의 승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니, 반칙해놓고 왜 서진이 형 승리?
반칙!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스폰 킬이 아니야.
아니, 두 번 때려도 스폰 킬이야.
아, 스폰 킬은 솔직히, 뭐야. 테슬라는 깔아놓고 그래야지 스폰 킬이지.
테슬라도 금지입니다.
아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테슬라 금지인데?
아, 뭐야, 아니,
52원 지금. 자, 그러면은 배드워즈 토너먼트 대회 1라운드 서진이 형 승리.
아,
아니, 왜 서진이 형 승리야?
어쩔 수 없어. 버그가 걸렸는 걸 어떡해. 세레모니 앉아서
아니, 그러면 다시
안 돼, 안 돼.
때리기.
만들면 되잖아.
빰빰빰. 자, 이제 두 번째 대회 무지개 둥둥이와 녹스브의 대결인데요.
덤벼, 덤벼, 덤벼.
과연 누가 이길지.
아니, 어이가 없어.
자, 그럼 이제 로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덤벼.
반칙해놓고 서진이 형 승리래.
이씨, 자식이.
잠깐만, 잠깐만.
우와!
로비로 가세요. 다들 로비로 가시라고요. 다들.
알겠습니다. 와, 레벨.
재밌다, 이거. 야, 더그레트.
자, 배드워즈 토너먼트 다음 대결은 무지개
거대한 더그레트 플레이어.
야, 지원아, 너가 들어가, 네 서브로.
둥둥이 vs 록스브입니다.
네 서브로.
어떻게 설명한다라 할 수 있죠.
아니, 아, 짜증나.
하지만 온유야.
야, 지원아, 빨리 들어가.
하지만 오늘 어쩔 수 없었단다. 그럼 두 편에서 봐요.
그럼 다시.